2019년 5월 13일 스텔라루멘 차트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지금 현재 스텔라루멘의 가격이 지금 좀 떨어져서 117원이랑 118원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저번 영상에서 이제 이 123원이 이제 2차 관문, 이제 1차 돌파는 성공을 했고 이 2차 관문이 이 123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리고 두 번의 터치 끝에 이 저항대를 뚫지 못하고 지금 이렇게 쭉 가격이 빠졌습니다. 그런데 전환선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이제 조금 반등을 하는 모습이고, 지금 보시면 결국에 이 가격의 움직임을 조금 보시면은 이 선행스팬 2 그리고 기준선 그리고 전환선, 이 세 개의 선들이 이제 이렇게 가격의 지지와 저항이 되는 핵심 선이라는 거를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한마디로 이제 이평선의 분석법도 있지만 제가 일목균형표를 이용하는 걸 좋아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것입니다. 이제 이렇게 지지와 저항이 좀 잘 맞더라. 이평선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렇게 이평선이 이렇게 있으면 사실은 이평선은 이렇게 자로 잰 듯이 맞는다는 느낌은 많이 없어요. 이렇게 많이 삐뚤삐뚤하고 이평선이 이렇게 있으면 이 중간에 이렇게 놓이고, 그래서 여러 개의 이평선을 이용하고 하는데 여러 개의 이평선을 이렇게 사실은 좀 귀찮아서 이평선 여러 개를 켜서 분석하는 것 자체가 좀 귀찮아서 저는 일목균형표를 하나만 보는 걸 좋아합니다. 그래도 충분히 이렇게 지금 이렇게, 그리고 지금 이렇게 지지받는 선, 그리고 저항받는 선, 이런 거를 다 일목균형표 선으로도 충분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가격이 이렇게 떨어졌는데, 지금 제 영상의 댓글에 좀 영상을 자주 올려달라고 하신 분이 있는데, 저도 직장인이기도 하고 해서 영상을 이렇게 되게 자주 올릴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. 그리고 이 시황, 이 차트를 보는 게 한 시간마다 막 이렇게 보는 관점이 달라지는 건 아니고, 사실은 제가 영상을 기록을 할 때 다 약간 대응에 대한 거를 다 시나리오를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그 시나리오를 벗어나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는 이상 사실은 그냥 전 계속 그냥 지켜보는 주의입니다. 그래서 이번 같은 경우에도 123원이 저항이라는 거를 말씀드렸고, 그리고 이 스토캐스틱이 쌍봉을 만들면서 올라가고 있다. 그리고 이렇게 20, 12, 12도 올라가고 있다. 거기까지 말씀을 드렸고, 이거는 돌파 기준을 말씀드렸습니다. 근데 이제 다만 약간 좀 흔들리실 수 있는 부분이 이 기준선이 깨졌을 때, 이 기준선이 이렇게 깨지면서 내려올 때 사실은 이 전환선이 있기 때문에 전환선 지지를 받지 못하고 이렇게 내려온다면 조금 그래도 그냥 지켜보시면 되고, 사실은 이렇게 단타를 짧게 짧게 치실 게 아니라면 이 저점이 깨지지만 않으면 지금은 어디까지 이 바운더리 내에서 어디까지 떨어져도 괜찮습니다. 크게 이렇게 동요하지 필요는 없고, 당연히 이제 이 전환선 위에, 전환선 위까지만 위에서 이제 지지를 받고 오르는 게 가장 좋죠. 제일 좋은 건 기준선이었지만 그 다음에 이제 전환선에서는 그래도 지지를 받고 있고, 이게 뚫리고 이렇게 여기만 저점만 떨어지지 않으면 됩니다. 그러니까 제 말은 이 저점만 깨지 않는다면, 이때 이 저점만 깨지 않는다면 그냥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31일 그냥 기다리셔라. 짧으면 15일, 조금 더 길게 가져가실 거면 31일은 좀 지켜보자. 그런데 이제 이 하락이 이 저점이 깨지는 거 말고 좀 주의를 하셔야 될 부분은 이 스토캐스틱이 쌍봉이 나오는 거, 그리고 이 16, 6이 꺾이는 거, 이 부분은 이 정도의 하락은 조금 이제 주의를 하시고 손절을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. 아니면 이게 이제 데드 크로스가 날 때는 제가 항상 말하지만 10% 매도, 그러니까 좀 애매하다 싶으시면 그냥 10% 매도하세요.
10% 매도하시고 지켜보시고 떨어지면 이 10%라도 물량 늘리기로 이용하시면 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만약에 떨어지는 것 같다 하면 10% 팔고 이 선이 깨지면 다 파시면 됩니다. 그만큼 저는 이제 이 선이, 이 저점이 가장 중요한 선이라고 보고 있고, 지금 저는 이렇게 막 하락한 때 이것만 봅니다. 지금 스토캐스틱이 꺾이지만 않으면 그냥 계속 지켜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지금은 원래는 오늘은 영상을 안 찍으려고 했는데 댓글에 올려주신 분, 댓글을 남겨주신 분이 좀 많이 급해 보이셔서 이렇게 영상을 남기고, 결국엔 요약을 하면 두 가지입니다. 이 저점을 깨지 않는 한 15일 또는 31일 기다린다. 그런데 중간에 이렇게 스토캐스틱이 데드가 나면 <clears throat> 10% 판다. 10% 팔고 만약에 쌍봉이 나면은 추가적으로 또 계속 10% 파시면 됩니다. 그런 식으로 이 일목균형표의 지지선들과 스토캐스틱의 움직임을 함께 보시면서 조금 이제 느긋하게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비트코인이 만약에 이제 갑자기 급 하락을 하면서 스텔라가 이 선을 깨게 되면은 그냥 일단 팔고 개미 털기에 당하더라도 제 생각에는 일단은 팔고 지켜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, 이 선이 만약에 깨지게 되면은 이렇게 깨지게 되면 다시 반등이 오더라도 이 선에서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. 근데 이제 이게 이렇게 떨어지는 시나리오는 거의 그냥 시장을 좀 떠나서 이제 시장을 현금 관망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